어, 출근하던 경찰서장이 한 할머니의 수레에서 떨어진 폐지를 줍기 위해서 도로로 뛰어든 사연이 전해졌다 했는데 이십사일 날입니다.
네. 네.
이십사일 날.
네.
이십사일 날 에스비에스가 지난 십팔 일 날 아침 아홉, 어, 여섯 시 사십 분경에 강서구 그 왕복 육 차로 한가운데서 할머니가 수레를 끌고 가다가 폐지가 우르르 쏟아졌어요.
네. 아유. 네. 아이고, 어쩌면 좋아.
예, 그러니까 그렇게 됐는데 보행자 신호가 켜지니까 할머니가 급하게 바닥에 떨어진 폐지를 주웠는데 신호가 끝나버렸잖아.
네. 다 못 주시죠?
예, 큰일 났지, 그거 잘못하면.
그럼요. 응, 그럼 어떡해요?
어, 그때 한 운전자가 안전한 곳에 차량을 세우더니 남성, 건장한 남성 두 명이 쫓아갔어요, 글로.
네. 네.
그래서 할머니를 도와서 폐지를 주워가지고 수레에 싣고 끈으로 깡 짱짱하게 잘 고정까지 시켜서 그, 저 밀어주고 사라졌어요.
네. 네. 어, 교수님 이거 사진이요.
어, 이거, 이거네요.
네.
저 남자 둘의 정체가 뭘까요?
누구죠?
<laughs> 음.
이 아침 꼭두 여섯 시 사십 분부터 이렇게 선행을 하신 저 두 분이?
예, 이거는 제가 일부러 선정하려서 한 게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<laughs>
서울 강서경찰서 김원태 경무관.
네. 네. 서장님.
강서경찰서 같은 데는 이제 서장이 경무관이에요.
네.
총경 네 개가 아니라 그거보다 하나 더 많은 이제 큰 왕무궁화 하나.
큰 무궁화. 네.
그 이제 경무관이거든요.
네.
그래서 큰 경찰서는 경무관이 서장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마 강서경찰서도 경무관이 서장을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김원태 서장이 있었고 그 옆에 저 젊은 친구 하나 나오는데 그 친구가 김현수 경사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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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같이 계셨는군요.
예, 두 사람이 그러면 김, 김현수 경사하고 김원태 경무관하고 왜 같이 있었을까? 그 아침 시간대에 어, 이 시간에 카풀에서 출근하고 있었어요.
아침에, 네. 네. 아, 두 분이 카풀하는 <laughs> 사이네요.
예, 예. 카풀에서, 카풀에서 출근하고 있다가 이 할머니 그 휴지 쏟아지는 거 보고 어, 쫓아가서 이렇게 해줬다고 하는데 이거는 누구라도 그렇게 해줘.
네. 네. 그럼요.
음, 제발 좀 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예.
누구나 다.
또 호- 이렇게 혼자 할머니가 이거 치우시려면 안 되죠.
음, 음, 음.
그거 이렇게 짧은 시간에.
음, 음, 맞아요.
예. 거, 위험하기도 하고.
맞아요.
예.
나도 그, 어, 어, 친하지는 않지만 그냥 친구로 지내는 그 폐지 대통령이 있어요, 우리 동네.
아이고. <laughs> 대통령, 해지 대통령.
내가 너 폐지 대통령으로 임명해줬는데 <laughs> 어, 그 친구도 보면 정말 폐지 이렇게 나르시는 분들 폐지값도 굉장히 떨어져 가지고 우리가 볼 때는 그 리어카의 산더미처럼 그 저, 저 폐지 주워가지고 가시는데 가서 고물상 가가지고 그 저울에 놓고 달고 나면 천 원짜리 몇 장하고 동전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해요.
맞아요. 예. 싣고, 예. 얼마 안 되죠. 예.
얼마 하지도 않더라고요.
하루 종일 이렇게 모으셔도 몇천 원, 예.
하루 종일 그 모으신 건데 몇천 원이고 막 이런 경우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, 이분들 보면은 항상 그 마음 한켠이 좀 묵직하죠, 그죠?
네. 맞아요. 또 연세 많으신 분들이, 어, 이렇게 해갖고 무거운 거 끌고 다니시니까 마음 아프죠.
어, 그, 음, 허리는 다 굽으셔가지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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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튼 뭐, 어, 또 그분들이 있어서 또, 또 청소가 다 되는 거예요.
예. 좋잖아요. 예.
깨끗해지고 또 자원도 재활용되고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어?
예.
어. 그런데 이제 가다가 이렇게 그 떨어뜨리고 하니까 이 우리 그냥 가시면 안 돼요. 이거 비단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돌아다니다가도 할머니들 그런 분들 허리 굽어가지고 이렇게, 아, 참 우리나라가 다 잘 살아갖고 저런 분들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많이 들지만요.
맞아요. 예. 하시면, 음, 맞아요. 그, 저 가끔 그런 장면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.
음, 음,
이렇게 보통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수거하시잖아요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조금 좁은 길에서 또 수레를 끌고 이렇게 수, 수 이렇게 수거를 하시는데 차가 갈 때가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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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러면 빨리 못 비켜주셔요, 그분들이.
음, 아, 당연하지.
무거운 거 끌고 어떻게 빨리, 그 연세도 많으신데.
음, 음,
근데 어떤 차들은 막 빵빵 하면서 막 너무 막 그 심하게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음.
뭐 연세.
얼른 내려서 지가 좀 한쪽으로 해주고 가지.
어.
참 저는 그런 거 아픔 같은 걸 많이 좀 느끼는 게, 이렇게 지나가다가 허리는 다 굽은 할머니가 자기 몸집에 한 다섯 배는 되는 어, 이 폐지를 끌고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걸 보면 가슴이 좀 아프고요.
음, 맞아요. 음, 그렇죠. 예.
음, 시장 바닥에 이렇게 노점상 하시면서 이, 그 아이, 앉아서 졸고 있는 거 보면 또 마음 아프고.
맞아요. 음, 음, 맞아요. 음.
음, 다 잘 살아가지고 그런 광경이 우리 사회에 안 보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가끔 해보기는 하는데, 예, 어찌됐건 다 힘내시고, 하여튼 저 강서경찰서장 김원태 경무관님, 김현수 경사님, 예, 경찰이라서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라도 이렇게 나서서 해준 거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일이고, 이런 걸 솔선수범이라고 해요.
네. 좋잖아요. 네. 맞아요. 네. 아, 맞아요.
음.